안녕하세요. 장준수입니다. 오늘은 YBM 박준언 아, 십 과 내신 대비 수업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수업 시작해보죠. 자, 소방관 firefighter인 캐스 일사드는 be busy ing죠. 뭐뭐 하느라 바쁘다. 여기 ing 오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죠. 이거 참고하시고요. 구하느라 바빴대요. 사람들을. 어디에서? 충돌 현장인데 그가 봤을 때 부상 당한 아이죠. injured 수동입니다. injuring 할 수 없죠. 부상 당한 거니까. 네 살짜리 소년이 기다렸다. 다음 앰뷸런스를. 그렇게 나왔네요. 다음 문장. 다른 멤버인데 이 other 뒤에는 항상 어떤 명사? 복수 명사가 나오겠죠. 여기 보면 또 other 다음에 복수 명사가 온다. 그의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인데 더 안 좋은 상황에 있는 그런 가족 구성원은 had been taken, 요거 중요합니다. 과거 완료 수동태가 되겠죠. 어, 여기 보시면 과거 완료 수동태, 더 과거의 일이면서 수동의 의미를 이야기할 때는 had been pp, 여기서는 had 피피로 쓰면 안 되겠죠. 여기 members도 잘 봐야 됩니다. 다음 페이지. 자, 그 소년은 어, was not so badly injured인데 지금 요거 보면은 was injured 이게 뭐죠? 수동이죠. 부상을 당했는데 그렇게 심하게 안 당했대요. 그러나 was crying, 울었대요. more 비교급이죠. 더 많이 울었대. out of 뭐로부터? 두려움과 혼란으로부터. than, 이거 than 왜, 왜 나왔죠? 앞에 비교급 때문에. 뭐보다는, 어떤 고통인데 그가 겪었던 고통보다는. 이 부분들 잘 보시고요. 이것도 중요한 건데. 음. 자, 이 레사드인데 이 사람은 소방관이죠. 상상을 했대요. 의주동어순이죠. 의문사 할 때의. 이게 이제 가주어죠. 가주어. 이게 동사 would be가 그 뒤가 진주어 구문으로 흘러가죠. 특히 여기서 이제 how scary 할 때 how가 오면 scary가 원래 자리가 여기, 여기인데 앞으로 나갑니다. how가 오면. 그래서 이 위치를 잘 보셔야 돼요. 얼마나 무서울지 그 아이가를 상상해봤대요. 그 다음에 컴마 찍고 분사구문 left 수동이죠. 남겨진 거예요. leaving 하면 안 돼. 홀로 뭐 없이 알지 못한 채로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를. 요 what은 뭐 의문사로 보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전치사 뒤에 ing 오는 거 당연히 중요하고요. 자, 요 파트를 좀 잘 보시고요. 다음 페이지.
그는 어, took a moment, 약간 시간을 가졌대요. Think, 생각할. What he could do인데 요 what은 또 의문사로 보는 거죠. 의주동. 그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. 뭐 하기 위해서? 위로하기 위해서. 누구를? 그 스트레스가 있는, 고통에 스트레스 받는 아이를. distress라고 ed 붙여서 과거 분사형, 수동 형태로 써야 돼요. 이 부분이 중요하다. 자, 그 다음 문장으로 가서 그런 다음에 그는 계속 소방관이죠. took out, 꺼냈대요. 그의 스마트폰을. 그리고 played, 연주에 아 틀어줬대. 그 소년을 위해 위해서 뭐를 되게 아 되게 어떤 재밌는 활기찬 그런 애니메이션인데 다 끊어지죠. called 수동이야. 이건 무조건. Happy Feet이라고 불리어지는 그 dancing penguin인데 춤을 추는 펭귄. 이건 무조건 능동이죠. 능동적으로 추는 거니까. 그 자그만 스크린에 있는 그 펭귄이 calm down 동사죠. 그 소년을 뭐하게 했다? 진정시켜 주었다. 그렇게 나와 있어요. 다음 페이지로 가볼까요? 음. 그 순간이 자 was captured네. 수동이죠. 사진에. 그리고 spread 피피투입니다. 이거는 동사의 현재, 과거, 과거 분사가 다 똑같아요. spread로 빠르게 퍼져나갔대, 인터넷에. 그러면서 분사구문 또 warming, 따뜻하게 해주었다. 많은 사람들의 어떤 가슴을 전 세계에. 자, 뒤에 목적어 있고, 그죠? warming이라고 해줘야 되겠죠. warmed 하면 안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나중에 the news media들이, 언론들이 carried the story를 뭐 했다? 어, 옮겼다. 근데 어떤 스토리? 그의 가족이 was struggling, 되게 힘들어한다는 거야. 뭐 하는데? 지불하는데 의료 비용을. 그랬을 때 donation, 기부가 들어왔대. 도처에서. 그 소방관의 친절함, kindness가 worked. 뭘 작동시켰어? 조그만 miracle을, 그죠? 어, 기적을 뭐 했다? 만들어냈다. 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. 어, 여기가 어, 십 과 본문 일의 내용이었어요..